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HJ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월 30일이고요. 주마감과 월마감이 함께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일단 월마감부터 좀 보시면 여전히 매물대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 네, 월봉으로 봤을 때죠. 월봉으로 봤을 때 큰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한 상황에서 마감을 한 거죠. 한번 보여주기는 했는데 다시 빠져나오면서 매물대를 여기다 더 쌓아놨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의미 있는 움직임이긴 했어요. 여기 종가 기준으로 한번 넘어갔다 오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의미 있는 움직임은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작업을 남겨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마감 같은 경우에도 또 마찬가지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윗꼬리를 길게 남긴 이런 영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에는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반적으로 좋지 않아요. 특히나 이렇게 음봉으로 뜨면 더 좋지 않은데 요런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요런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 똑같겠죠. 뭐 그리고 이런 걸 갖다가 뭐 크게 의미를 부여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의 문제지 뭔가 종목에 대한 문제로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제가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시장이 전반적으로 올해 들어서, 그러니까 요번 달 들어서 굉장히 큰 상승폭을 만들어내면서 조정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조정이 오면은 우리는 좋을 수 있어요. 이 조선 섹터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반도체고요. 반도체가 지금 좀 이슈가 있죠. 네, 이슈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목표 주가들, 그러니까 삼전하고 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들이 계속해서 상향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 수급 쏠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의 매도를 하면서 네, 다음 주는 아무래도 조정이 시작되지 않을 것이냐라는 불안감이 엄습해 오고 있습니다. 보통 1000포인트 단위로 3000, 4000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한 두 달가량을 조정을 줬었는데, 요번 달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조정을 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안 보였습니다. 오히려 더 올려버렸죠, 5천에서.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보면은 약간 오버슈팅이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럼 앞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거고요. 여전히 예탁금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가 나올 텐데, 개인들의 이런 매수가 얼마나 이어질 수 있을지, 지금 예탁금 같은 경우에는 한 104조 정도, 그러니까 103조 이상이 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빠졌던 종목, 꼭 오늘은 또 방산 비슷하게 보냈잖아요. 방산 보내고 어제 원전 보내고 이제 조선 차례인데, 이 조선 차례 다음 주에는 이제 조선이 좀 움직여줘야겠죠. 섹터를 죽일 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상승장에서 소외를 시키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소외를 시킬 만한 또 그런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일단 수급에 대한 부분도 오늘 그렇게 막 많은 수급을 빼지는 않았어요. 뭐 관망을 했다라고 봐야겠죠. 연기금 같은 경우는 비중 조절 좀 한 걸 거고요. 아마 이 월마감이니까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준 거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최근 20일 보면은 기관하고 외인이 다 담았죠. 개인들한테 조금 넘겨주는 정도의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공매도 비중도 어제하고 오늘하고 조금 비중이 조금 늘어났죠. 원래 0점대 비중을 보여주는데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좀 누르려고 하는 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상승분이 나오면은 끌고 올라가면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돈이 이동을 해야 될 곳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요번 달만 보더라도 엄청난 지수의 상승이 나왔죠. 거기서의 수익 실현, 차익 실현을 해야 돼요. 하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죠? 우리가 됐던, 그러니까 개인이 됐던 기관이 됐던 뭐 외인이 됐던 결국에는 네, 매도를 해야지만 수익이 확정이 됩니다. 우리는 확정을 하죠. 뭐 장기적으로 쭉 가져가면서 뭐 배당만 받고 살 거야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확정짓는 그런 일련의 움직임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네, 시장의 조정은 불가피하고요. 차라리 그런 부분에서 HJ중공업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뭐 추세적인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 121선 맞고 올라온 이 추세 그대로 이렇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네, 뭐 크게 이탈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여기를 이탈하면 이제 문제죠. 여기를 어떻게 뭐 이탈해서 121선까지 다시 오느냐 뭐 이런 부분. 그러면 이제 여기를 추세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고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고점을 이런 식으로 잠시 넘었다가 다시 조정을 받는. 그럼 결국엔 여기는 또 수렴 자리가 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렴 자리에서 힘을 모아서 올릴 건지 아니면 이미 수렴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를 뚫고 올릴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를 사용하면서 고점을 넘어가고 이런 기술적 움직임도 예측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번 주도 월화 좋았는데 수목금으로 이렇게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조선이 주도를 해주지 못한다. 근데 죽이진 않을 거다 라는 겁니다. 근데 기대감은 올려놓고 이제 무분별하게 시장이 상승하던 그런 움직임, 코스닥도 마찬가지, 어떻게 보면 코스닥이죠. 코스닥이 이제 그 흐름이 좀 약간 멈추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ETF를 계속 사면서 끌어올리니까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었는데 개인 이 거의 1200 가까이 가면서 약간 맥스를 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받쳐주질 못하는 거죠. 수급이. 개인들이 아무리 매수를 한다고 그래도 종목에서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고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끌어올리던 그런 움직임은 한풀 죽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변동성이 다음 주에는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코스피이기 때문에 코스피에서는 약간 종목별 장세가 좀 시작된 걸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 종목군들이 좀 반짝반짝 움직이고 있죠. 물론 반도체가 강하게 가기는 했는데 반도체 이외에 상승하지 못했던 종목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선 기자재 쪽에서도 몇 종목이 좀 큰 상승을 보여주는 움직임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주는 좀 긍정적으로 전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수급적인 측면도 지금 이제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주포가 없는, 네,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3거래일 연속으로 매도가 양 기관하고 외인한테 나왔기 때문에 주포가 얘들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간 담아온 물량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움직임을 한번 더 지켜봐야겠네요. 네, 더 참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대응에 대한 부분은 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목표가를 향해서 계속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는 포지션입니다. 목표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38,800원이에요. 일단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해서 38,800원 밑에서는 절대 안 팔아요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안내를 관리방에서 드린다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대응을 해야죠. 주식은 결국에는 매수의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로 수익이 만들어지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투자 관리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뭐 방에 있는 종목들도 정리도 했고요. 정리하면서 수익을 조금씩 올렸습니다. 현금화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시장이 과열이 됐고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현금화를 하고 있다가 그 뒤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서 수익을 올려야겠죠. 6월달만 보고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세요. 네, 수익 함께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좀 안내를 드리자면 입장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081-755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되시는데요. 요 번호로만 문자 메시지 답장을 해드립니다. 요 보시고 네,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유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방은 더 이상 운영하지 않아요. 한 달에 8만 원, 3개월에는 원래 3, 8에 24, 24만 원인데 2만 원 할인을 해서 22만 원에 입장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에 관한 부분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어요. 오늘도 수익 실현을 했는데 그 내용은 일단 여기다가 아직 반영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두 자릿수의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네, 열심히 종목을 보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수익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달부터 유료방을 운영해서 지금 200분이 넘는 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081-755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신청되시고, 우리 관리자가 월요일 오전에 일찍 연락을 드릴 거예요. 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답장을 드릴 겁니다. 전화 드린다라는 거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결론은 네, HJ중공업은 지금 뭔가를 판단할 자리는 아니에요. 시장이 속된 말로 도깨비 시장이 됐잖아요. 미쳐 날뛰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게 맞아? 생각할 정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래도 괜찮을까? 라고 생각할 정도로 움직이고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 정상화가 될 거고요. 지금 뭐 삼전하고 하이닉스 뭐 목표 주가가 뭐 20만 원대, 다 삼성전자는 무조건 20만 원대죠. 하이닉스도 다 100만 원 넘어갑니다. 100만 원 넘어서면 130만 원 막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걸 한 번에 반영을 하지는 않겠죠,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렸으면 수익 실현도 할 거고요. 수익 실현을 했으면 다시 만드는 기간도 있어야 되고요. 매집을 하고 다시 올리고 분기별로의 움직임을 보여줄 거고요. 6월달 전을 제가 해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전에는 수익을 지금보다 아주 극대화를 시켜야 돼요. 만일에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2배, 3배 또 벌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조금 그래도 금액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0% 이상의 수익을 좀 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런 시장이 이제 앞으로 돌아옵니다. 뭐 지금 시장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무분별하게 상승이 나오던 움직임은 거의 종료가 돼 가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종목을 잘 찾아야겠죠. 종목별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뭐 중국 춘절에 대한 뭐 중국이 그러면 방문을 하잖아요, 우리나라에. 뭐 이런 움직임도 예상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은 뭐 무조건적으로 계속해서 코스닥 부양 때문에 코스닥 종목들만 또 찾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코스피에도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네, 코스피에도. 그래서 코스피도 조정이 나오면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상승하지 않았던 종목들, 이런 종목이라는 거예요. HJ중공업 같은. 네, 뭔가 긍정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상승폭을 만들어가는, 그러면서 이제 삼전하고 하이닉스는 건강한 조정이 나오겠죠. 조정이 어느 정도는 또 나와줘야 시장이 함께 성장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네, 굉장히 좋은 시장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럴 때 수익을 올려야 됩니다. 지금은 최대한 현금화를 많이 해놓는 게 좋고요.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잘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이고 크게 뭔가를 문제가 있게 보여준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폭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렇다. 하지만 뭔가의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벗어난다라고 하면은 대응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네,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런 대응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투자 관리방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짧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주말이고 하기 때문에 영상을 조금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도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ABL바이오 관련해서 영상을 또 금방 남겨드릴 거니까요. 네, 시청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